안녕하세요. 반파더입니다. 오늘은 한국 주식시장은 저평가이고 미국 주식시장은 고평가라고 주장하는 일부 전문가의 의견에 대해서 정말 그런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잊을만 하면 뉴스에 나오는 증시 관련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코리아 디스카운트입니다. 한국 주식시장이 여타 선진국 증권 시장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다는 뉴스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에 대한 원인 분석도 여러 가지입니다. 최근에는 애꿎은 공매도가 그 원인인 것처럼 주목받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 주식시장이 미국 주식시장에 비해서 절대 저평가가 아니라고 예전부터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valuation이 높은 것처럼 신흥국 시장에 속해 있는 한국 시장이 어떻게 선진국 시장보다 valuation이 낮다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뒤에서 더하기로 하고 정말 저평가인지 주요 기업들을 중심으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미국과 한국 시장에 상장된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기준으로 향후 십이 개월 예상 피이알을 기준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한국은 네이버 증권에 있는 숫자를 가져왔고 미국은 야후 파이낸스 숫자를 기준으로 비교하였습니다. 최대한 비슷한 업종으로 비교하였습니다. 먼저 전기차 분야 한국과 미국 시장 일 등 기업인 엘지 에너지솔루션과 테슬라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엘지 에너지솔루션의 forward 피이알은 육십이 배로 예상되며 테슬라의 예상 피이알은 육십오 배입니다. 두 기업 간 피이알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검색 엔진 분야입니다. 네이버의 예상 피이알은 서른두 배이고 구글의 예상 피이알은 스물한 배입니다. 구글이 네이버에 비해 낮은 multiple을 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소셜 네트워크 분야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에스엔에스 기업 카카오는 예상 피이알이 팔십 배이며 미국의 메타는 예상 피이알이 스무 배입니다. 두 회사의 multiple 차이가 상당합니다. 네 번째는 바이오 분야 각 시장 일 등 기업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최근 비만 치료제로 주가가 무섭게 상승한 일라이릴리는 예상 피이알이 사십팔 배이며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예상 피이알이 육십삼 배입니다. 일라이릴리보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더욱 성장할까요? 그것은 투자자의 선택이겠지만 조금 이해는 안 됩니다. 이번에는 각 시장의 일 등 기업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한국 시장 일 위 삼성전자는 예상 피이알이 사십육 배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반면 미국 시장 일 등 기업인 애플은 스물아홉 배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매우 훌륭한 기업이고 반도체 경기에 따라 이익의 변동성이 커서 단순 비교는 어렵지만 그럼에도 각 시장의 일 등 기업은 그 시장을 대표한다고 볼 때 삼성전자가 애플보다 저평가라고 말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흔하게 저평가되었다고 이야기하는 자동차 분야입니다. 현대차와 미국의 지엠을 비교하면 예상 피이알은 두 회사 모두 네 배로 동일합니다. 그러나 현대차는 우선주가 다수 상장되어 있어 이를 감안 시 지엠보다 높은 multiple을 적용받고 있습니다.
포드를 비교해도 차이가 없습니다. 현대차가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특히 과거 무리하게 지주회사를 추진했다던가 삼성동 땅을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사는 등 이사회가 주주가치를 침해한 사례를 보면 훨씬 더 저평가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결론입니다. 저는 한국 주식시장이 절대 저평가 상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숫자로 보이는 저평가는 일부 금융지주, 지주회사, 그리고 대기업 계열사 등이 얽히고 설킨 지분으로 인해 연결기준 순이익이 더블 카운팅 되면서 나타나는 착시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한국 주식시장은 이사회가 주주이익을 침해하는 결정을 하더라도 처벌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사회는 최대 주주이익만을 고려하여 의사결정을 하게 되고 이러한 사례가 엘지에너지솔루션 쪼개기 상장 등의 결과로 나타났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엘지에너지솔루션처럼 기업 가치를 높게 평가한 상태에서 시장 유통 물량을 확 줄여 상장하면 어쩔 수 없이 한국 주식시장을 추종하는 패시브 글로벌 자금이 이를 비싸게 사줄 수밖에 없어 상장으로 인한 지분 손실은 최소화하면서 시장에 자금을 당겨버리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다른 멀쩡한 기업 지분은 줄여야 하니 일부 저평가 종목은 더욱 저평가되는 악순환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결정을 여의도와 재벌이 합심하여 반복하니 개인 투자자나 외국인 투자자가 볼 때 한국 주식시장의 매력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즉 한국 주식시장의 매력 저하는 한국 재벌 기업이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한국 주력 산업 대부분이 대규모 자본 투자가 지속적으로 필요한 산업이라는 점에서도 매력이 없습니다. 그럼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요? 이사회가 독립적으로 운영되며 강력한 주주환원을 하고 지식산업 기반의 회사가 즐비하고 가장 큰 내수시장을 갖고 있으며 기축통화를 쓰고 자원이 풍부한 나라, 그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미국입니다. 여러분이 편안한 투자를 오랜 기간 지속하려면 무조건 미국에 투자하셔야 합니다. 건투를 빕니다.